그 확인 체크로 여러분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백사십오 쪽 확인 체크고요. 자, 우리가 일단 일반항을 알면은 첫째 항이랑 공비는 구할 수 있거든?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하게?
일,
그렇지. 일을 넣으면 그냥 첫째 항이야. 첫째 항이 에이 일이니까 n에다가 일을 넣어. 그럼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지? 그래서 첫째 항은 이가 됩니다. 그리고 공비는 얼마게? 공비, 공비 아는 사람? 공비도 안 어려웠어.
이,
이 아니야. 빨리 공비 어떻게 구했어? 자, 공비 구하는 방법은요. 일반항에서 n, n을 생으로 봤을 때 그거에 걸려있는 밑, 얘가 공비였어. 근데 지금 여기 마이너스 n제곱이 걸려있잖아.
아,
그럼 공비가 뭐야?
이분의 일,
그렇지. 자, 공비는 이분의 일입니다. 이 n의 마이너스 일을 얘한테 줘야 돼요. 이분의 일의 n제곱이잖아. 그래서 공비가 이분의 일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백육 번에 자, 네 번째 항은 민지야 공비 몇 제곱?
세제곱,
오케이. 자, 일곱 번째 항은 공비 여섯 제곱이고요. 자, 그 다음에 등비수열에서는 얘에다가 얘를 빼는 게 아니고 무슨 셈 해야 돼?
나누기,
그렇죠. 나눗셈 해야지 소거가 되거든요. 이렇게 나눈다 생각하면 돼. 육십사 나누기 마이너스 팔을 하면 A 약분되고 R 세제곱이 마이너스 팔이야. 그럼 R은?
마이너스 이,
그렇죠. 자, 그래서 자, 일단 공비가 여러분 마이너스 이라는 걸 구하면 여기에다가 지금 마 팔이거든. 그래서 A는 일이 나옵니다. A는 일이고 공비는 마이너스 이예요. 자, n번째 항 어떻게 구해? 공식
이분의, 아이고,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몇 제곱?
일분의 n제곱,
n제곱? 아니, 일반항이 뭐냐고.
엠아이,
그래, 엔 제곱이잖아. 자, 여기가 n번째 항이면 여기 n 마이너스 일이지? 자, 요게 일반항입니다. 일은 생략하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럼 다섯 번째 항은 n에다가 뭐 넣으면 돼? 오 넣으면 되지? 자, 오 넣으면은 네 제곱이니까 답은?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일반항, 여기 일반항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삼백칠 번은 그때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일단 넘어갈게. 자, 이백사십육 쪽에 삼백팔 번. 자, 어, 연서한테 물어볼게요. 공비 얼마일까요?
공비 마이너스. 오케이. 자, 공비 마이너스 하고요. 첫 번째 항은 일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일반항을 바로 구해야 돼. 일 생략해도 돼. 마이너스 사의 몇 제곱? 일반항, 일반항.
엠
오케이. 자, 그게 마이너스 천이십사가 되려면 n이 얼마냐? 그냥 이 문제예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를 여러분 몇 번 곱해야 얘가 되게? 그거는 이를 열 번. 근데 얘는 사니까
여섯.
얼마?
사.
사야, 그러니까 사의, 사의 몇 제곱이 천이십사야?
사.
아니, 이게 이의 십 제곱이라고.
오. 오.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 이게 지금 오라는 뜻이야. 엔 마이너스 일이 오가 돼야 돼. 그래서 여섯 번째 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백구 번. 자, 요거를 어떻게 표현한다? A, A, R, 는 육.
는 육.
어, 두 번째 항이니까. 아, 무슨 앵무새야? <laughs> 아니, 두 번째 항이니까 에이알은 육. 자, 근데 공비가 삼이래. 그러면은 A는
이.
이. 자, 그러면 첫 번째 항 곱하기 공비의 몇 제곱?
N제곱.
이 아니고, 어.
엔 제곱.
자, 그게 만보다 클 때. 자, 이걸 지금 계산해야 돼. 그럼 일단 이를 뭐하고 양변에.
나눠요.
그렇지. 자, 이를 나눠서 만이 여러분 오천이 됐어. 자, 근데 이제 이거를 풀려면 문제에서 이거를 이용하래. 그럼 양변에 뭘 한다? 이거 이용하려면. <laughs> 어, 양변에 로그를 취하면 돼요. 여기다 로그를 붙이고 여기다 로그를 붙일 거예요. 그러면 m 빼기 일 앞으로 나올 수 있고 로그 삼. 그 다음에 로그 오천. 근데 로그 오천이 뭐 더하기 뭐랑 똑같아? 기억이 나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어? 로그 오천. 처음 들어요? 아니, 오 곱하기 천이니까 로그 더하기 로그 천.
오 더하기
근데 로그 천이 얼마야?
십.
아니, 십이 생략돼 있는 거고, 상용 로그가 십이 생략돼 있는 거고, 로그 연서야, 로그 십에 천 얼마?
어, 아무도 모르는 거야 지금? 아니, 어? 삼.
아!
십의 세제곱이 천이잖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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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삼이잖아. 그래가지고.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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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자, 그래서 자, 열심히 계산해볼게. 자, 로그 삼은 영 점 사팔이래. 자, 그 다음에 얘는 로그 오 더하기 삼이야. 근데 로그 오를 구해야 돼. 로그 오 어떻게 구해? 기억이 안 나겠지. 자, 로그 이가 이거면 로그 오는 구할 수 있어. 혹시 아는 사람? 어? 로그 삼이 적으면 로그 오는, 아, 로그 이가 영 점 삼이면, 자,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오가 뭐랑 똑같아? 로그 십. 로그 십이 얼마야?
천. <laughs>
그래, 일이지. 아, 민지야 고맙다. 자, 눈물 날 것 같아. 자, 이거 십이 생략돼 있는 거니까 이거지. 똑같으면 일이잖아요. 자, 그러면 더, 더해서 일 되려면 얘가 영 점? 오케이. 자, 그래서 로그 오는 영 점 칠입니다. 자, 삼 더할 거예요. 그러면 삼 점 칠이고요. 여기서 이제 열심히 계산하면 돼요. 자, 영 점 사팔이고 여긴 삼 점 칠이거든. 백, 백 곱할게. 그럼 사십팔의 엔 마일이 백 곱하면은 삼백칠십. 그러면 엔 마일은 뭐보다 커야 돼? 분수. 어, 사십팔 분의 삼백칠십. 그럼 약분을 할게요. 자, 이로 나눕니다. 그럼 이십사 분의 일은 이, 십칠. 이, 팔, 십육, 이, 오십. 자, 백팔십오 부, 백팔십오 나누기 이십사 해야 돼. 그러면은, 어, 칠. 칠, 사, 이십팔. 칠, 이십사, 십육. 칠. 그러면 이게 칠 점 일일이거든, 여러분? 칠보다 더 커. 그러면은 n에서 마일 이항시키면 팔 점 일일일 거 아니야. 그러면 n은 얼마부터?
구.
구부터. 그래서 구항 이렇게 되겠습니다. 얘는 뭐 계산이 좀 복잡하긴 했는데 여러분이 로그를 이제 다 까먹었다. 어떡하냐. 자, 그 다음에 <laughs> 넘어가서 그 이백사십칠 쪽까지 여러분 했었거든요. 그래서 삼백십 번은 아마 그때 풀었을 거고, 왜 확인 체크를 안 해?
네.
삼백십일, 삼백십일 봐봐. 삼백십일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나머지 어떻게 구해요, 이거?
네, 그것도 했는데.
했어?
네.
그럼 다 기억나?
그 F, X, 해가 마이.
에다가 어, 그치. 마일 넣고 일 넣고 이 넣고 하긴 했네. 넘어가자 그러면. 자, 오늘 이사팔 쪽 이십사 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행.
자, 일단은 등차 중항이랑 등비 중항 한번 보세요. 자, 등차 중항. 순서대로 등차 수열. 그 중간에 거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구해?
그 평균.
어, 이분의
A
A 플러스 B. 자, 요게 여러분 등차 중항이고요. 자, 등비 중항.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이래. 그러면 X 구하는 방법은 제곱을 먼저 구하면 돼. X제곱은 에이비.
A B
그러면 X는 원래 풀마 루트 에이비 요렇게 됩니다. 자, 요거 두 개거든요. 자, 이 순서대로 등비래요. 등비. 그러면 A를 제곱하면 뭐랑 똑같다? 사 비랑 같다. 자, 그 다음 얘가 또 등비래. 그러면 C를 제곱하면 뭐랑 똑같다? 육십사 비. 자, 그리고 에이비씨가 여러분 등차래. 그럼 B에 몇 배 하면? B에 두 배 하면 A랑 C를?
더
그렇지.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양수라 돼 있고요. 요거 세 개 가지고 에이비씨 그냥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어, 사 비랑 육십사 비가 몇 대 몇이야?
일 대
어, 일 대 일 대 사? 사로 나눠.
십육.
그렇지, 일 대 십육이야. 그러면 A랑 C는 몇 대 몇일까?
일 대 사.
그치? A랑 C가 일 대 사여야 되는 거야, 지금. A랑 C가 일 대 사. 자, 그러면 A랑 C가 일 대 사니까 C는 몇 A로 바꿀 수 있어? 어, 사 에이로 바꿀 수 있어. C는 사 에이. 이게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일 대 십육이 보이니까 C는 사 에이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C에다가 사 에이를 넣어줄게요. 어디다 넣지? 여기. 요 자리에 C에 사 에이를 넣어. 그러면 사 에이 제곱이 뭐야?
십육에
십육 에이 제곱 이꼴 육십사 비. 그럼 여기서 뭘 하고 싶냐면 B를 없애려고 B는으로 정리할게. 그러면 육십사로 나누면 어떻게 돼?
사 에이 제곱.
아니지.
아, 육십사분의 일 에이 제곱.
어. 그렇지. 자, 그래서 왜 이렇게 바꿨냐면요. B도 A로 바꾸고 C도 A로 바꾸려고 한 거예요. 자, 그러면 B 자리에 사분의 A제곱인데 두 배니까 이 곱하면 이분의 A제곱이고 A는 그대로 A고 C가 뭐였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거를 풀어서 A를 구하려고. 자, 그러면은 이분의 A제곱이 오 에이거든? 그러면 A는 약분 되네. 이분의 A가 오여야 돼. 그래서 A는
십.
음. 그럼 A가 십이니까 C는 사십.
사십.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여기 넣어도 되니까 여기다 넣을게. 자, 십이면 백이야. B는
아이고.
이십오?
이십오.
어, 이십오.
오.
자, 이렇게 해서 에이비씨가 나오는데 일단 사실 이거 연립하는 거 중에 좀 복잡했거든. 그러니까 요거 신경 쓰지 말고 그 등차 중항 요거 중간에 거 두 배는 양옆에 더한 거. 그 다음에 여기 등비 중항 중간에 거 제곱은 둘이 곱한 거. 그래서 요 식을 세 개를 써놓고 여러분이 지금 얘는 에이비씨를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연립할 때 C는 사이로 바꿨고 B를 바꿨고 뭐 다른 데 대입하긴 했는데 비슷하게 했거든. 자, 넘어갈게요. 자, 이제 삼 차 방정식에서 이거 기억나, 기억나야 된다. 이거 등차 수열 할 때 했다. 자, 만약에 이렇게 해볼게. 세 근이 여러분 알파, 베타, 감마야. 세 근의 합은 뭐랑 같았어?
마이너스 R 분의 B.
마이너스? 그러니까 어 근데 이, 어 여기서는 그지?
아, A.
여기서는 이거분의 이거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A지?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더한 건?
A분의 B.
그니까 어, <laughs> 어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B.
아, 맞다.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는 그렇지.
마시.
자, 요걸 지금 얘기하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 등비 수열 이루는 게 세 근이면, 자, 등차 수열일 때는 요렇게 잡았거든? 등비 수열일 때는 중간에 A로 잡는 건 똑같아. 여기를 뭐라 잡아야 될까?
에이알.
그렇지. 그러면 그 전은 어, 요렇게 잡을 겁니다.
R분의 A.
어, 웬일로 또 맞는 말도. 고맙게 진짜. 자, 요렇게 여러분 세 개를 요렇게 잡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가 뭘 가르쳐 주냐면 세 근의 합이랑 둘이 곱해서 더한 거를 가르쳐 주는 거거든. 얘는 부호 바꿔야 돼요. 육은 R분의 A 더하기 A 더하기 에이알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부호 바꿔 안 바꿔?
안 바꿔.
안 바꿔. 그거는 곱해서 더한 거 R분의 A제곱 곱해서 A제곱 R 곱해서 R 없어지고 A제곱. 자, 이건 돼. 자, 얘랑 얘를 잘 이용하면은 A랑 R이 나와요. 이 두 개만 알아도. 근데 여러분이 잘 보면은 여기에다가 뭘 곱하면 이렇게 되게.
R 아니 그 A 마이너스 R이었나? 아닌데.
아니 아니 그냥 보고 보고 생각하면 돼.
A
어, A 정답. 자, 지금 보시면은 R분의 A제곱이죠. 이거 자리가 지금 여기 R 곱한 A 곱한 게 여기고요. 여기다 A 곱한 게 A제곱이라서 보면은 인수분해 안 해봐도 A 곱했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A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사가 돼야 돼. 그럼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사.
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한쪽에 마이너스 사를 넣는 거죠. 자, 육은 R분의 마이너스 사, 그냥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알.
자, 여기에다가 정리해 주려면 뭐를 곱해 또?
R.
그치. 육 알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알, 마이너스 사 알 제곱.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정리.
그렇지. 정리해서 여러분 인수분해하면 R 얼마인지 나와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이항시키면 사 알 제곱 플러스 십 알 플러스 사는 영이고요. 이로 나눕니다. 그 다음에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R 값은 뭐 또는 뭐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이야. 등차 수열할 때도 약간 이렇게 나왔었거든. 근데 생각해보면 R 값이 만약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는 거고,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여기랑 여기 넣으면 어차피 이게 반대로 나와. 역수라서. 똑같이 나와. 결국에는 세 개가. 그럼 우리는 이 둘 중에 그냥 뭘로 하겠어? 편한 거.
마이너스.
그치, 이게 조금 더 편하지? 어차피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으면 이 자리 바꿔서 똑같이 나오거든? 역수라서. 자, 그럼 마이너스 일을 넣을게요. A랑. 아, 근데 아까 A가 뭐였죠?
마이너스 사.
A 나오지 않았었나?
마이너스 사.
맞지? 자, 그럼 A가 마이너스 사. 그러면 그 다음은 팔, 오케이. 공비 마이너스 이라는 거 찾았으니까. 그럼 그 전은 이. 자, 그래서 요게 세 근이 됩니다. 자, K의 부호 반대가 세 근의 뭐죠? 곱. 오케이. 자, 셋이 곱한 거. 자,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꾸면요. K는 육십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그 문제였고요. 어, 그러면 일단 넘어가서 요게 일단 마지막 예제인데, 그럼 일단 예제 이십육 번 좀 하고. 근데 여러분 있잖아, 요 문제가 그 닮음, 그러니까 비율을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게 막 엄청 어려운 게 아니고 같은 행위를 반복하는데 이게 비율이라서 공비를 찾을 수 있어. 그 여러분이 일단은 요 그림을 봤을 때 물론 어, 하기 싫게 생겼다 이런 생각이 들겠지만, 근데 이제 문제를 잘 읽어보면 어차피 중점끼리 연결하는 거거든. 중점. 그럼 여러분 생각해봐. 자, 이 넓이가 만약에 사였어. 그러면 이 넓이는 여러분 얼마일까? 생각해봐 빨리. 이 넓이 얼마겠어? 삼이겠지. 그러니까 이것만 알아도 풀 수 있는 거야, 문제가.
왜냐면 이게 지금 넓이 문제인데 원래 색칠이 다 있었거든? 근데 이렇게 중점길이 연결을 하면 이게 몇 등분이 돼요?
세 등분.
그치? 근데 네 등분 된 다음에 색칠은 몇 개 돼 있어?
세 개.
그치? 그러면 이 넓이가 만약에 사였으면 네 개 중에서 하나는 일인데 하나, 둘, 셋이니까 결국에는 이게 사분의 삼만 남아서 삼이 되는 거잖아? 사가 삼 됐잖아요, 지금? 이게 공비입니다, 공비. 그 규칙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는 거라서 우리는 이 첫 번째에서 공비만 찾아도 요거를 이게 또 사분의 삼 되는 거고, 이 전체적으로 이게 요렇게 하나, 요게 하나, 요렇게 하나. 그림이 계속 규칙이 똑같다고. 그러니까 공비가 얼마다?
사분의
어, 요것만 찾으면 첫 번째 항을 알았을 때 열 번째 항은 그냥 계산하면 되거든. 자, 그러면 자, 한 변의 길이가 이였어요. 넓이니깐요. 이거 넓이를 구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조심할 것은 얘가 에스 원이 아니고 한 번 한 게 에스 원이거든? 근데 공비는 규칙이 똑같으니까 상관없어. 자, 이 넓이 구할 건데, 자, 요 길이가 얼마죠? 요 길이 일이죠.
일.
그러면 얘는 얼마일까요? 얘? 루트? 오케이. 자, 피타 하면 되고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하면 루트 삼이 나옵니다. 얘 넓이가 루트 삼이에요. 자, 질문. 에스 원은 얼마일까요? 이 넓이는?
사분의
사분의 삼. 그치, 이거야. 그러면 두 번째 항은 뭐냐면 해보나 마나 첫 번째 항 곱하기 공비 하나 곱한 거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요게 첫 번째 항이고요. 공비는 사분의 삼입니다. 자, 그럼 열 번째 항은 공비가 몇 번 곱해질까요?
열.
열, 그렇죠.
아홉 번, 아홉 번.
열 번 아니고 아홉 번. 자, 그럼 에스 십은, 자, 첫 번째 항은 에스 원 곱하기 공비의 몇 제곱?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사분의 삼, 사분의 삼 겹치니까 열 제곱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루트 삼에다가 사분의 삼 열 제곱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문제는 여러분이 공비를 비율을 이용해서 닮음을 이용해서 찾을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첫 번째 항이 에스 원인데 얘는 한 번 후야. 한 번 후. 그래서 그림을 잘 봐야 돼. 에스 원 값을 계산할 때 한 번 해야 에스 원이라고 여기서는 부르기 때문에 이 처음 넓이, 이 그림 첫 번째가 아니고 한 번 해서 요 넓이가 여러분 에스 원입니다. 공비는 찾되 에스 원은 얘로 풀어야 됩니다. 자, 밑에 거 어려우니까 같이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 문제 읽어보시면은 자, 한 변의 길이가 사였어요. 근데 지금 이게 둘레 문제거든요. 그러면 이 전체에서 이걸 영 번이라고 할게요. 영 번. 영 번에서 일 번 되는 거랑 다른 색깔 하고 싶었거든. 자, 영 번이 요 사각형입니다. 자, 둘레가 얼마일까요? 십육입니다. 자, 왜냐면 길이가 살아있기 때문에 영 번은 의미가 없지만 있다고 치면 영 번은 둘레가 십육이에요. 자, 그랬을 때 요게 지금 여러분 일 번 둘레거든? 얘를 일단 구할 거야. 자, 걔를 구하려면 우리가 어디를 아냐면 중점이기 때문에 여기를 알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비스듬한 거. 그치? 얼마야? 이랑 이면 피타 하면 여기 얼마야?
팔. 음. 갑자기 안 된다.
연서야 빨리 답 얘기해줘.
아, 루트 팔.
어, 맞아. 이 루트 이 루트 팔.
응, 맞아.
야, 이게 지금 오할 문제냐고 이게. 너네 고이라고 이제.
아니, 순간 물었는데 안 됐잖아.
자, 여기가 여러분 이 루트입니다. 자, 그러면 둘레가 얼마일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일 번은, 일 번은 팔 루트 이예요. 근데 사실 요거 두 개만 알아도 끝났어. 왜냐면은 이게 같은 비율로 계속 곱해지는 거거든. 이게 닮음이면은 닮은 비가 있다는 거고, 닮은 비가 있다는 것은 어떤 수가 계속 곱해진다는 뜻이야. 몇 대 몇이든. 자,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곱해지는 거 아니야. 영 번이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지만 영 번에서 일 번 되는 게 일 번에서 이 번 되는 거랑 똑같고, 일 번에서 이 번 되는 게 이 번에서 삼 번 되는 거랑 똑같고, 이게 계속 무한 반복이거든. 자, 그럼 공비는 어떻게 찾을까? 이 두 개 가지고.
나는
그치? 뒤에 거 나누기 앞에 거를 하면 공비가 나옵니다. 그래서 공비가 여러분 이분의 루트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항은 뭘로 계산해야 될까요? 일 번. 누구? 아니, 구해놨는데.
팔 루트
어? 그렇지, 그렇지. 요거, 요거 일 번 구해놨잖아. 팔 루트 이가 여러분 첫 번째 항이야. 그리고 공비의 몇 제곱?
구.
그치? 십 번이니까 아홉 제곱 해서 계산하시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자, 별로 어렵지 않아요. 어렵나?
음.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어, 팔 루트 이, 그 다음에 이게 여러분 약분하면 루트 이거든. 그러니까 밑에 루트 이가 아홉 개 있는 거야. 루트 이로 약분한 거거든. 그 다음에 그럼 루트 이가 여덟 개 있는 거 분의 팔인데 루트 이가 여덟 개 있는 거는 이가 몇 개 있는 거랑 똑같아?
네.
네 개. 근데 이게 십육이잖아. 그럼 답이 뭐야?
이분의 일.
어, 답이 이분의 일이네. 답은 왜 이렇게 간단하냐?